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그 유월에 그 복조대추 그 신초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이건 회사 대추인데요. 어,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회사 대추는 이 벽 복사열 때문에 작황이 무지 빨라요. 아, 벌써 이제 그 저희 그 전에 저희 밭에 보면은 이 적심을 해주는 게 보통 한 칠월 정도 돼야 되는데, 어, 여기는 굉장히 빨라요. 어, 참고로 먼저 번에 하셨던 게 삼지창으로 잘랐던 그건데요. 기대대로 옆으로 많이 커졌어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옆에 이것도 이제 적심을 해줘야 돼요. 아, 근데 이제 고수님들을 보시면은 요 잎줄기 보이시죠? 요 잎줄기가 아, 보통 열 개를 기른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러면 여기 좀 잘라주면 되는 거거든요. 아, 그리고 이제 요 특징이 이렇게 잘라줄 때가 되면 요 끝이 요렇게 숙어요. 근데 이게 뭐 열 개 있으니까 지금 여기 좀 잘라주면 되고요. 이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면 여기 좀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주면 이제, 아, 이제 잎줄기가 커서 이제 신초 성장 멈추고 잎줄기가, 아, 자라면서 이제 꽃이 피고 달리고 할 거예요. 요쪽에도 보시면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여기쯤인데요. 여기쯤에서 서서히 이렇게 구부러지죠. 여기 좀 잘라주면 돼요. 이렇게 잘라주면 되고요. 요것도 대충 보면은 이제 굳이 볼 것도 없, 셀 것도 없어요. 여기 좀 잘라주면 거기가 대개 열 개쯤 될 거예요. 이게 저 작황이 제대로 됐을 경우의 얘기고요. 어, 뭐 이제 삼지창 뿐이 아니고, 어, 다른 것도 거의 비슷하게, 어, 보면 이, 그, 이 곁가지가 이렇게 휘어지죠. 이거는 저 빛을 많이 봐서 그런지 저쪽 삼지창보다도 작황이 훨씬 더 빠른데, 어, 이게 유인해 준 것도 아닌데 어제 비에 이렇게 그, 이 가지하고 잎의 무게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축 처지네요. 아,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관리를 하냐면은 여기서 대충 뭐 요 정도 길이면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요 정도 잘라주고요. 어, 그 전에 이 다지창을 보니까 이 밑에 부분하고 이 위에 거는 잘 안 달려요. 그리고 이 너무 많고, 어, 그래서 이제 삼지창에 비해서 가지수가 많으니까, 어, 영양이 이제 너무 많이 소모가 되니까 제대로 안 크죠. 그리고 이제 이게 이 정도 누웠으면은, 어, 좀 잘라주면은 앞으로 이제 점점 더 이 무거우면 점점 더 누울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좀 아래로 처진 거 하고 잘라 볼게요. 아래로 처진 거, 위로 솟은 거, 여기도 하나 있네요.
그러면 요 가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정도 남았는데, 여섯 개 정도, 다섯 개 정도면 어쩌면 적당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건 많이 기르고 여기 끝이 휘어졌잖아요. 휘어진 부분 이렇게 잘라주고, 이게 일이 좀 많은 편이죠. 어, 단지창을 기르는 것보다 좀 많아요. 어, 그래도 이게 신초에서 작년에 보니까 제법 달리더라고요, 다지창에서. 어, 그러니까 이제 제가 목적하는 것처럼 이 신초를 길게 뽑는 일차적인 목표가 되고요. 이 가지 때문에, 어, 곁가지 때문에 이게 무게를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유인하기가 좀 용이하고요. 다만 이제 이게 이렇게 누웠을 때 이 끝에 부분이 이렇게 휘어 올라가는 그런 단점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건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요, 여기는 이제 좀 빨라서 거의 목질화가 돼가고 있는데, 요때 유인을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작년엔 제가 너무 조급하게 하다가 여러 개를 부지러 먹었는데, 어, 그렇게 해주는 게 조금 늦게 해도 한 번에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이렇게 일찍 해주면 또 여기서 이렇게 올라서요. 그래 아주 보기 싫어요. 어, 이 유월의 그 신초 관리, 웬만한 곳에서는 작황이 이 정도는 아닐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상당히 빠르고 어제 비 때문에 또 이렇게 많이 쓰러져 있는데 지금쯤 해주는 게 요런 상태에서 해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참고가 되신 분이 반드시 계시길 바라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